네, 안녕하십니까. 중앙대 식품안전센터장 하상도입니다. 저희 중앙대학교는 식품안전 특성화 대학입니다. 학부와 대학원을 교육부로부터 지정받아 식품안전과 관련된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3년 전에 식품안전센터를 설립했는데요. 그동안 정부 안전관리 정책의 싱크탱크, 그리고 국내 식품안전과 관련된 연구의 메카, 그리고 가장 심도 있는 전문적인 교육을 위주로 사업을 추진해 왔고요. 식품 안전과 관계된 가장 많은 연구사업단, 큰 대형 사업을 저희 중앙대학교가 갖고 있습니다. 교육부의 대학원 지원 사업인 BK 식품안전 전문 인력 양성 사업팀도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식약처와 같은 정부 식품산업체, 식품안전센터, 그리고 식품산업협회의 법령분과, 그리고 식품안전과 관련된 정보 제공과 홍보, 그리고 식품저널이나 식품음료신문과 같은 매체 계속 네트워크를 잘 유지해서 지금 3년 동안 해온 것처럼 앞으로 10년, 20년 이상 교육과 연구, 그리고 정보 제공, 정책의 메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